그리고 그 아래에 계획을 세웠습니다. 내일은 야간 경비원과 만나겠습니다. 그리고 출입 기록을 더 자세히 확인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무고한 사람이 의심받는 일을 막아야 했습니다. 그것이 이 모든 일을 시작한 자신의 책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창밖 경비실을 바라보며 유진은 다짐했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내겠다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누구도 억울하게 만들지 않겠다고. 넷째 날 저녁 십 시. 유진은 경비실로 향했습니다. 야간 근무자는 박경비원이었습니다. 오십 대 후반의 말수 적은 사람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일 동 천오백이 호 김유진입니다. 박경비원이 모니터에서 눈을 떼고 돌아봤습니다. 아, 네. 무슨 일이세요? 그저께 밤 CCTV 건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그 일은 김 경비원한테 물어보셔야. 박 경비원님도 그날 근무하셨잖아요. 오후 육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육 시까지. 박 경비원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날 밤에 특별한 일 없으셨어요? 특별한 일이요? 누가 경비실에 왔다거나 이상한 전화가 왔다거나. 박 경비원이 잠시 망설였습니다. 사실은 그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그날 밤 십 시쯤에 누가 왔어요. 유진의 심장이 빨라졌습니다. 누가요? 삼십 대 정도 남자. 관리사무소 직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관리사무소 직원이요? 밤에요? 네. 급한 점검이 있다고 해서. 어떤 점검이요? CCTV 시스템 업데이트라고. 새벽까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유진이 숨을 깊게 들이쉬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뭘 어떻게 해요? 시키는 대로 했죠. 박경비원이 디펜시브한 톤으로 말했습니다. 정확히 뭘 하셨어요? CCTV 메인 전원을 꺼달라고 해서 껐어요. 그리고 재부팅하면 연락하겠다고. 그 사람 신분증 확인했어요? 글쎄요. 급하다고 해서. 유진이 답답했습니다. 그 사람 특징 기억나세요? 키가 좀 크고 검은 야구모자 쓰고 있었어요. 얼굴은요? 어둡고 모자를 깊이 눌러써서 잘 안 보였어요. 그때 경비실 문이 열렸습니다.
김경비원이 들어왔습니다. 어, 유진 씨, 웬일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김경비원이 박경비원을 봤습니다. 뭘 얘기하고 있었어요? 박경비원이 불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날 밤 일 얘기요. 그날 밤. 김경비원이 의아해했습니다. CCTV 꺼진 날 말이에요. 아, 그 일. 김경비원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박경비원님, 그날 밤에 관리사무소 직원이 왔다고 하셨는데. 유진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김경비원이 깜짝 놀랐습니다. 관리사무소 직원이요? 밤에요? 네. CCTV 업데이트 한다고. 그런 계획 없었는데요. 김경비원과 박경비원이 서로를 봤습니다. 어? 그럼 그 사람이 누구예요? 박경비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유진이 빠르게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박경비원님, 그 사람이 몇 시에 왔고 몇 시에 갔어요? 십 시쯤 와서 십일 시쯤 갔나? 씨씨티비는 언제 다시 켰어요? 새벽 오 시쯤에 전화 와서 켰어요. 누구한테서요? 그 사람이요. 업데이트 끝났다고. 김경비원이 화를 냈습니다. 박형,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요? 몰랐어요. 관리사무소 일인 줄 알았지. 확인도 안 하고요? 급하다고 해서. 그때 유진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박미영이었습니다. 유진 씨, 지금 당장 와봐요. 왜요? 무슨 일이에요? 천오백칠 호에 도둑이 들었어요. 유진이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지금요? 네. 황아주머니가 방금 전화했어요. 집에 없었는데 돌아와 보니까 뒤져놨대요. 유진이 경비실을 뛰쳐나갔습니다. 뒤에서 김경비원이 따라왔습니다. 십오 층 엘리베이터 앞에 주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황아주머니가 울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에요? 유진이 숨을 몰아쉬며 물었습니다. 친정에 갔다가 지금 왔는데 집이 엉망이에요. 뭘 가져갔어요? 금고가 뚫려 있어요. 현금이랑 보석이 없어졌어요. 박미영이 다가왔습니다. 경찰 이미 불렀어요. 씨씨티비는 확인했어요? 김경비원이 말했습니다. 지금 확인하러 가려고요. 그때 정현수가 나타났습니다. 이것 봐요. 역시 경비원이 범인이었어. 뭐라고요? 김경비원이 벌떡 섰습니다.
CCTV 꺼놓고 집 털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럼 누가 해요? 마스터키 가진 사람이 누구예요? 주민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맞아요. 수상했어요. 당장 해고해야죠. 유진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잠깐만요. 다들 진정하세요. 사람들이 유진을 봤습니다. 김경비원님은 범인이 아니에요. 어떻게 확신해요? 정현수가 따졌습니다. 그날 밤에 가짜 관리사무소 직원이 왔어요. 그 사람이 씨씨티비를 꺼달라고 했고요. 가짜요? 네. 박경비원님한테 확인했어요. 박경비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관리사무소 직원인 줄 알았어요. 황아주머니가 울음을 그쳤습니다. 그럼 그 사람이 범인이에요? 아마도요. 그날 밤 씨씨티비를 꺼놓고 각 집을 확인했을 거예요. 확인이요? 누가 집에 없는지, 어떤 집이 안전한지. 유진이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황아주머니 집이 비어있는 걸 확인하고 들어간 거죠. 정현수가 의심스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문을 열었어요? 그건... 유진이 말을 멈췄습니다. 아직 확실하지 않은 부분이었습니다. 그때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형사 두 명이 현장을 확인했습니다. 피해 규모가 어떻게 돼요? 현금 이백만 원, 금반지 몇 개. 황아주머니가 털털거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형사가 유진을 봤습니다. 신고자분이세요? 아니에요. 이웃이고요. 혹시 목격자세요? 아니지만 관련 정보가 있어요. 유진이 지금까지 조사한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형사가 관심 있게 들었습니다. 그 가짜 직원 특징 더 자세히 알 수 있을까요? 박경비원이 다시 설명했습니다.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검은 야구모자, 어두운 옷. 얼굴은요? 모자 때문에 잘 안 보였어요. 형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단 지문 채취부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아파트 씨씨티비도 확인해 봐야겠네요. 주민들이 하나둘 흩어졌습니다. 김경비원이 유진에게 다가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괜찮아요. 당연한 일이에요. 사람들이 저를 의심할 때 정말 힘들었어요. 이제 진짜 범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유진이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했습니다. 범인이 아직 잡히지 않았고 또 다른 피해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면서 유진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 범인의 정체를 밝혀내고 더 이상의 피해를 막아야 한다고. 한 달 후, 유진은 거실 창가에 서서 새로 설치된 CCTV 모니터를 바라봤습니다. 투명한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경비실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이중 모니터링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범인은 일주일 만에 잡혔습니다. 아파트 단지 외곽 씨씨티비에서 검은 야구 모자를 쓴 남성의 모습이 포착됐고 주변 상가 방문 기록을 추적한 결과 전문 절도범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여러 아파트를 돌아다니며 비슷한 수법으로 범행을 저질러 왔습니다. 무엇보다 다행스러운 것은 더 이상의 피해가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주민대표회의가 열린 것은 사건 해결 후 이 주가 지나서였습니다. 유진은 자연스럽게 보안 담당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예전 은행에서 쌓은 경험이 도움이 됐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시스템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회의실에서 유진이 정리한 개선안을 발표했습니다. 첫째, CCTV 이중화 시스템 도입. 로컬 저장과 동시에 클라우드 백업을 실시해 임의로 전원을 차단해도 기록이 남도록 했습니다. 둘째, 관리자 계정 정기 변경. 세 개월마다 비밀번호를 강제 변경하고 접근 권한을 세분화했습니다. 셋째, 실시간 알림 시스템. 비정상적인 접근이나 시스템 차단이 발생하면 즉시 관리사무소와 주민대표에게 알림이 가도록 했습니다. 경비원 근무 환경도 개선해야 합니다. 유진이 계속 설명했습니다. 김경비원과 박경비원의 증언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야간 근무자들이 혼자 모든 상황을 판단해야 하는 구조적 문제였습니다. 이 인 일 조 근무는 어려우니까 최소한 의심스러운 상황에서는 관리사무소나 주민대표에게 즉시 연락하도록 매뉴얼을 만들겠습니다. 주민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건을 겪고 나니 모두가 보안의 중요성을 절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기 교육도 실시하겠습니다. 월 일 회 보안업체와 함께 점검하고 분기별로 주민들에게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유진은 김경비원을 따로 만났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김경비원이 머리를 숙였습니다. 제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주민들이 의심할 만했어요. 아니에요. 시스템 자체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유진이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서로 도와가며 해봅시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김경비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일주일간 받았던 의심과 시선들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유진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저녁에 민호가 돌아와서 물었습니다. 회의 어떻게 됐어? 다들 찬성했어. 예산도 통과됐고. 그래. 다행이네. 민호가 소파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미안해. 그때 너를 말렸던 거. 괜찮아. 당신 말도 맞았어. 너무 성급했던 것 같아. 아니야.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범인을 잡을 수 있었잖아. 유진이 민호 옆에 앉았습니다. 혼자 했으면 못했을 거야. 주민들도 도와줬고 경비원분들도 협조해 주셨고 그래도 시작은 내가 한 거지. 그날 밤 유진은 일기를 써봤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일이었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나는 그냥 평범한 전업주부였다. 매일 똑같은 일상을 보내며 가끔은 지루하다고 생각하기도 했다. 하지만 작은 사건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다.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 은행에서 일할 때 기른 습관이 발동한 것뿐이었다. 하지만 그 작은 시작이 이렇게 큰 변화로 이어질 줄은 몰랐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사람들의 의심이었다. 내가 조사한다고 돌아다니니까 오히려 무고한 사람이 의심받게 됐다. 그때는 정말 그만둘까 생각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기로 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억울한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펜을 잠시 멈추고 유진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경비실에서는 박경비원이 야간 근무를 서고 있었습니다. 새로 설치된 모니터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끝났다. 범인도 잡혔고 보안 시스템도 개선됐다. 무엇보다 주민들이 서로를 더 신뢰하게 됐다. 처음에는 의심하고 다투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 나도 변했다. 예전에는 그냥 조용히 살고 싶었다. 문제가 생기면 피하거나 다른 사람이 해결해 주기를 바랐다. 하지만 이제는 안다. 작은 관심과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다음 날 아침 유진은 아파트 보안 점검 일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한 번씩 CCTV, 출입 통제 시스템, 경비실 상황을 체크하는 간단한 양식이었습니다. 사소한 의심도 기록하자. 수첩 첫 페이지에 이 문장을 적었습니다. 앞으로 주민들과 공유할 슬로건이었습니다. 점심 무렵 박미영이 찾아왔습니다. 유진아, 고마워. 뭐가? 그날 밤에 내가 나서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싶어서. 나도 처음에는 확신이 없었어. 그냥 이상하다는 느낌만 있었을 뿐이야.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잖아. 박미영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파트 보안 담당 부탁해. 혼자 하는 건 아니야. 다 같이 해야지. 그 오후 유진은 관리사무소에서 이주임과 월간 보고서를 검토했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된 후 모든 지표가 개선됐습니다. 출입 통제 오류는 제로, CCTV 가동률은 백 퍼센트, 주민 만족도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이주임이 감탄했습니다. 처음에는 예산 때문에 걱정했는데 결과를 보니까 필요한 투자였어요. 주민들 의식도 많이 바뀌었죠? 네. 예전에는 무관심했는데 이제는 작은 일도 바로 신고하세요. 유진이 웃었습니다. 바뀐 것은 시스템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가짐도 달라졌습니다. 저녁 가족과 함께 산책을 하면서 유진은 생각했습니다. 한 달 전 도어록이 열리지 않았던 그 아침을 떠올려 봤습니다. 그때는 단순한 기계 고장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사건이 이렇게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보, 후회 안 해? 민호가 물었습니다. 뭘? 이렇게 번거로운 일 맡은 거. 유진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전혀. 오히려 보람 있어. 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좋아. 그리고 우리 모두가 더 안전해졌잖아. 경비실 앞을 지나면서 김경비원이 인사했습니다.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유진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유진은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도 작은 것들을 놓치지 않겠다고. 사소해 보이는 일상의 변화에도 주의를 기울이겠다고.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겠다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함께 해결해 나갈 이웃들이 있다는 것을. 현관문을 열며 유진은 미소 지었습니다. 도어록이 말끔히 작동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이 당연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뒤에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노력이 있다는 것을.